일로와서 음. 음. 전화했어 어? 순서 바꿔서얘가 한마디 들어야 아니 잠깐만. 그래서아 깨진 줄알지 뭐고 말려고 불렀어 이놈개새끼 말이야? 아니 지금 현안을 들어서 와서 얘도 들어야 될거아 뭐하는거지? 뭐하는거에요 지금? 뭐하는거예요 지금? 로왔대지 아니 지금 일을 권번 간담회를 왔는데 얘기를 묻고 답하고 뭐 Q&A를 좀 들으러 왔는데 뭐 이거 사진 찍으러 왔어? 다들 뭐, 뭐 멀리서. 이말하던데말하라대데 뭐 뭐? 저기 뭐야 뭐렇게 철원에서 다 와가지고 사진 받으러 왔어? 사진 여기? 전달도전달 정신이 있는 사람인데? 우리이 어. 사람들이 말이야. 이끼들 이분들, 이분들. 아니! 여기 와가지고 대통령 후보가 얘기하고 여기 대표님들이 얘기해가지고 그런 전달사항을 이 의견을 들으러 사람들 뭐, 각신도 응? 다 와가지고. 여기까지 왔느냐고 얘기 들지마 이거. 한 마리 들어온 줄 알고 이거 시나리오 다 읽어주고 미리 채워가지고 두꺼보고 저기 뭐야, 여기뭐지뭐 누구 이 사람? 저기 뭐지키는은그다따라해가지고 시합 사고나 타자라고 갑니까? 안 하신 거지, 금거 이거 뭐야, 다 바쁜 사람들 모아놓고 이거 모아놓고 이거 다 하면 전달도 안 되고 이거 타는데 지나다니고, 벌써 다하는 거는 뭐야, 뭐야? 뻑들어왔을거니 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게 뭐 정준하 이이 사람이 다 하는 거 아니에요? 말 한마디 하고서 이게, 무슨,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소급판이라고 뭐 이렇게 해 가지고 아재가 번지. 이게 좋은 소리 나오겠습니까? 아니, 몇몇 사람들 얘기 들어왔으면 얘기라도 한마디 이요 얘기 한마디 못하고 그냥 이게 번지네 이게 다들. 다 됐어, 다끝아 잠깐만. 당장 내일 보내 아, 망해 지금 예, 내가 방해 진짜. 이거야. 얼론에 아, 뭐. 이게 다퍼나진거야고거야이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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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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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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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거 우리끼리, 아니, 소속기 되면 와가지고 시장이나 현장에 와가지고 인사하고 앞으로 하자고 보면서 얘기 들으러 와가지고 얘기 한마디도 못 듣고 하냐, 가요? 페이지도 못하면 그냥 잔인만 왔다 갔다 하니까 거기 와서? 자, 웹툰들 다 나가주세요.